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셋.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눈세남입니다.
눈세남입니다.
<laughs> 이렇게 호흡이 안 맞다고? 네, 다 봤어요.
네, 많이 읽었어요.
다 읽었어요. 저 그 건우파 다 지지라고 했나?
뭐요?
그 막 아 소리.
아니요, 소리 지르라고. 시끄럽게 일어서라.
예, 아 시끄럽게 이러시라 서라.
어.
근데 이게 댓글 써둔 거 봤어요 그거?
네, 봤어요, 저.
저 진짜 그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저 뒤에 분들한테 뒤에 한번 외쳐주세요.
제가 건우파는 시끄럽게.
건우파는 시끄럽게 이러주세요.
뭐야, 뭐야.
그렇게 건우파는 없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진짜 서운하네. 이럴 거예요 다들?
와, 이거를 아니 이거
이거를 읽어야 돼요?
죽을 뻔했어요, 여러 번 죽을 뻔했어요, 저.
아, 네, 여러분.
아 진짜 표정 관리가 안 돼.
저는 개인적으로 이사님이
다치는 건 시킨 적 없는데.
다치는 건 시킨 적 없는데 할 때, 아,
<laughs> 굉장히 임팩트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어. 저도 이 댓글에 좋아요 하나씩 눌렀습니다. <laughs> 봤거든요. 이 댓글들 봤어요. 네. 왜? 괜찮은데? 아닌가? 아, 맞아.
아 인정. 어, 근데 되게 힘들겠다 싶어서 좀 되게 안쓰러웠는데 막상 찍은 거 보니까 되게 잘 먹더라고요.
가장 맛있었던 건 진짜 까르보나라 진짜 맛있었고요. 그 민- 이사님이랑 먹었던 그거 진짜 소스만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고.
어,
기억에 남는 거는 이 두 분을 만날 때 아. 목살 스테이크랑 그 볶음밥이요.
그러니까.
네.
아니, 처음에는 되게 표정이 밝았는데 <laughs> 나중에 끝날 때쯤에 이제 표정이 안 좋더라고요.
계속 나와. 계속 나와.
<laughs> 네.
계속. 맛있었어요.
네, 정말 잘 먹더라고요.
이게 이게 왜 보조개로 보이지?
어디요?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줘요.
아니 뭘 어떻게 내가 뭔지 알아야지 보여주죠.
웃어봐. 역시 아이돌.
아 이거 어떻게 웃어요 그냥.
아니 제가
그래.
음.
그러니까 이사님이 왜, 야, 왜 양말은 안 사오셨어요?
센스 부족.
어, 저 카페가 좀 보기보다 굉장히 시원했어요. 에어컨 나와서 뽀송뽀송하더라고요. 아, 시원, 시원하지 않아요?
아, 네, 시원했죠.
시원했어요. 오. 자, 지우는 어, 실무파 배우 맞습니다.
오.
실제로 보면
알겠어, 미안해. 아, 다시 할게요.
빨랐어, 빨랐어, 빨랐어.
그럼 액션 다시 해줘. 음. 아, 내가 내가 되는 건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것은 저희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닦아주세요.
이건 관계자의 해명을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아.
좋습니다.
노린 겁니다.
어, 저 문의가 정말 많았는데요.
가장 많은.
아, 디엠은 뭐 옷 문의가 많이 오고요.
그 라이 씨만 이렇게 잘라서 온다는 소문이 있던데 이렇게.
어.
항상 시작은 언니 항상 응원해요 하고 마지막은 이오시오.
어.
그래도 예쁘게 봐주신 거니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허허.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근데 실제로도 형이 이제 여기서 제일 형인데 근데 진짜 하는 행동 보면은 약간 저보다 동생 같기도 해요 가끔. 진짜.
그, 그건 아니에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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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아니 이게 아니.
오케이, 스탑.
갑자기.
오케이입니다.
그렇지. 부장님 오늘 완전 멋있으세요. 오, 짱.
액션.
어?
아, 네, 맞아. 이거 봤어요.
어.
이거 그리고 디엠도 왔어요.
진짜.
어.
네, 폰 케이스 제발 알려달라고.
배경 아니야?
어, 지우 너무 잘생김.
오.
성격도 좋고.
성격도 진짜 좋지.
어, 성격 좋은 건 어떻게 아시지?
아.
아는 분인가?
어?
어.
아는 분이 댓글을 달았나 봐요.
제가 시켰어요.
오.
아, 그쵸?
예. 예.
아, 조금 이따
예.
음, 네.
입금한다고.
아, 입금한다고 만 원 드리기로 했는데.
네. 심지어 수정됐네요.
예. <laughs>
아우, 이거 이 댓글 정말 많이 봤어요. 몇 개 물으신 거예요?
아니 이게
몇 개 물으셨어요?
아니 뭐 깨무는 거에 저는 의미를 뒀다기보다 의, 의도한 건 아니었습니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의, 의도한 건 아니었습니다.
바로 갈게요.
아,
아니, 라이어 비스란데.
어.
라, 라이에게 실제 이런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아, 여자친구인데, 네, 어, 오빠 누구야? 이렇게 하겠죠.
어.
무섭네요.
무섭다.
선입견이에요. 왜?
아! 이거 진짜 저 막 댓글 달고 싶었어요.
아, 맞아, 진짜.
해명하고 싶어서. 저희 자세히 보시면 지우 대리님은 저한테 기대 있고요.
맞아.
이, 이 왼쪽 손, 그러니까 그 포스터상에서 왼쪽 손은 지금 대, 이사님이랑 손을 잡고 있는 거예요.
그냥 보면은 좀 이렇게 우쭈쭈하는 좀 이런 자세 <laughs> 이렇게 보이.
그, 그러니까 건우를 이렇게 들고 잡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예. 아니지만 이 손입니다.
이렇게 이사님, 건우, 이렇게 대리님. 첫 만남이었죠, 저희.
예, 맞아.
너무 어색했죠. 숨도 안 쉬더라고요. 아니 여기서 그치, 네, 이사님이 숨을 안 쉬고 있다고 숨을 한 이십 초 참으셨나?
어.
이게 숨을 참고 있다고 푹 쉬셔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예. 살아 있어야지 사진을 찍으니까.
예, 왜 숨을 안 쉬세요? 때, 아, 피해갈까봐. 해서. 아, 숨 쉬는 게 어떤 피해가 가.
아, 금방 찍을 줄 알았어요, 진짜로. 어, 근데 생각보다 템포가 기네. 뭔가 이렇게 포즈가 바뀔 줄 알았는데.
맞아요.
<laughs>
첫 만남이어서 너무 어색했죠.
네. 셔츠 똑같이 입고 왔어요. <laughs>
아, 저거는 하늘색 그 민트.
이렇게 했다. 그리고 오빠가 여기 있어. 표정까지 똑, 표정 똑같이 해주세요, 다 같이.
표정까지 똑같이 카메라 보고. 카메라 보고. 하나, 둘, 셋.
카메라 봐주세요, 카메라.
웃지 마.
아, 궁금해, 진짜 궁금해.
이건 뭔가 어 궁금하다.
읽어주시면 돼요.
일까요?
우, 우이질제?
어, 읽을 줄 알아요?
아니요, 약간 한글처럼.
아, 어, 이거 진짜 너무 말하고 싶었어요.
아, 그건, 그건 나, 나도 이거 너무 궁금했어. 저
맞아, 맞아,
이거 진짜.
금붕어예요? 아, 금,
맞아.
아, 아, 이거 다 모르시나?
금붕어예요? 나 몰라.
저만 아는 거예요?
네, 비하인드.
저희만? 와, 이거 진짜 너무 말하고 싶었는데요. 금붕어에 대해 그 금붕어 생사를 그 걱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셨는데요. 저희는 그 걱정을 하고 금붕어부터 제일 먼저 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나 그게 조금 보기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부러 의도해서 그 촬영에는 일부러 빼놓고 한 거였어요. 아주 잘 살아있습니다. 세 마리 모두요. 아,
와우. 성우요?
아, 왜, 왜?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전, 저 비둘기 있는지 몰랐어요. 알았어요?
어, 저도 몰랐죠.
그, 이, 이게 네, 저희 조 감독님께서 열심히 일을 해주셔가지고 서,
그러니까.
잡아놨다 푼 거예요.
네, 섭외를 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매, 매.
그래서 키스할 때 이렇게 확 풀었어요.
아, 예.
아, 진짜?
오.
아, 이건 좀.
아, 죄송합니다.
어, 저 이거 대댓글 봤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 이걸 멘트가 있는데.
생각보다 이제 건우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다 약간
예.
많아요.
네, 말씀들을 이제 맛깔나게 하셔가지고 다들.
건우 분이 진짜 많아요.
자, 건우 씨가 가장 좋아하는 한식은?
정답.
라희 씨.
찌개.
땡! 아, 딩동댕.
다시 한번 갈게요. 셋이 여자친구가 레디 액션.
어, 이제 이게 이렇게 이런 복선을 알아봐 주시는 분이 생겼네요.
아, 맞아.
아.
이야.
그 복선 한번 해주시죠. 기억은 돌아올 거야.
기억은 돌아오는 거야.
이게 본, 본인, 본인 기억 말한 거고.
네, 뭐 이런. <laughs> 예.
예.
네. 기억은 금방 돌아올 거야.
근데 어항의 물고기 세 마리는 정확하게 캐치를 하셨네요, 그래도.
정말.
그 피노키오도 캐치한 사람 많았어요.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어, 맞아, 맞아.
음.
이 네, 댓글 진짜 많았어요.
어.
지후 씨부터 갑니다. 지후 씨 갑니다.
다들
안 돼, 이거 편집해야 돼.
아, 이거 편집해야 돼, 이거.
처음에 미팅할 때부터 사실 저도 속았어요. 마지막 그 반전을 보고 또 놀랬고 그랬는데 시청자분들이 또 이제 생각을 얘기해 주는데 계속 상상이 깨지는 거예요. 계속 깨지면서 계속 확장돼가는 과정이 너무 재밌기도 하고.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저희의 현실에도 조금 반영돼 있는 얘기니까 너무 안 좋게만 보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그런가 하고 생각해 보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굉장히 촬영 분위기도 좋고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고 많은 배우분들과 함께 되게, 되게 이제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저희 눈세남 많이 사랑해주셔서 고맙고요. 네, 십 화까지 보시고서 그 다음부터 이제 후속되는 룰랄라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음, 감사합니다.
저희 다 같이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어떻게 어떻게 할까?
라이 마지막 멘트.
응?
음.
그게 뭐야?
라이브.
안 돼, 안 돼, 안 돼.
너희는 안 <laughs> 너희는 안 그럴 것 같지?
네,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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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왜? 너라면 안 그럴 것 같아?
저희 스토리랩이 드디어 십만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실제로 처음 봐요.
나도 이거 처음 봐.
개봉할게요.
오, 와, 섬세하시네요. 카메라에 보이도록 이렇게 뜨는 거 봐요.
그러니까. 우와. 오, 뭐야? 어디 갔어? 와, 아무것도 없네.
아, 이거 이제 깔게요.
네.
네, 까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오.
나온 줄 알았어.
어, 읽어주세요. 읽어주세요.
읽어주세요.
네, 네.
어.
아.
네.
어?
우와, 뭐야, 뭐야.
이쁘다. 썩으면 안 되니까요.
자, 이게 실버 버튼입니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들고 한번 인증사진 찍을까요?
네.
아, 좋아요.
주세요.
지분 있어. 만지고 싶어. 어, 아 잠깐만, 이거 껍데기 까도 되나요?
어?
지문 묻는데 안 된대.
아, 안 된다고요? 아, 서운할 뻔했잖아.
네.
자, 다들 자, 아, 정식아.
아, 유튜버가 준 편지.
다들 아니 여기 다 잡고 있는데 빨리.
이렇게 네, 잡고.
가까이 와서. 자, 이거 이걸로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와, 이렇게 거울 기지개
와, 진짜 이쁘다.
야,
거울 기지개 잘.
그러니까. 오.
자, 그거 이렇게 성우 씨 옆에 이렇게 놔주시고요.
옆에 놔두면
그냥 한 자리 비어 있는 게 그 실버 버튼
잘 재워놔.
아, 이 자리구나.
자리였거든요.
아.
네. 다섯 번째 자리에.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눈세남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왜 나?
눈!